예, 안녕하세요. 건축시공기술사 심재현입니다. 오늘은 울산의 모 현장에서 이제 중장비가 좀 넘어져 가지고 이제 사고가 발생을 했는데, 오늘 좀 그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뉴스에서는 머리 위로 그림자가 지나가더니 와장창 이런 제목으로 많이 좀 보도가 됐습니다. 먼저 좀 관련 영상을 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작은 도로 건너편 건물을 통째로 덮칩니다. 건설 현장 옆을 지나던 한 시민의 머리 위로 거대한 그림자가 지나더니 눈앞으로 건설 장비가 그대로 떨어집니다. 뒤돌아 다름질 치는 와중에 또 구조물이 무너졌고 더 빨리 달리며 간신히 빠져나온 남성은 뒤돌아서며 큰 한숨을 내쉽니다.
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많이 좀 큰 사고였죠. 인접 건물들을 덮칠 뿐만 아니라 지나가는 행인이 자칫 잘못하면 큰 좀 피해를 입을 수 있었던 큰 사고였습니다. 그러면 이 넘어진 이 장비가 뭐냐 많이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요. 이 장비는 이제 천공기라고 하는 장비입니다. 먼저 사진을 볼 텐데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. 이게 되게 좀 높죠. 아무래도. 그만큼 높은 만큼 이제 넘어갈 수 있는 좀 확률이 높다. 좀 그렇게 되어 있는 장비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, 이 장비는 건설 현장에서 아주 핵심적인 장비입니다. 왜 핵심적인 장비냐면은, 땅을 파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제 흙막이가 있어야 되는데, 이 흙막이를 만드는 장비가 이제 이 장비로 보시면 됩니다. 좀 더 쉽게 얘기해서 사진을 보여드릴 텐데, 집안에 이제 이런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이 안에다가 철근하고 이제 콘크리트 부어 가지고 이런 이제 벽체, 사진에서 봤듯이, 이런 벽체를 이제 만들게 되는 거죠. 이런 벽체 없이 굴착이 이제 불가능한 거예요. 그러니까 상당히 이제 중요한 장비인 건 맞습니다. 그리고 이 중요하기 때문에 건설 현장에서는 제가 늘 얘기하지만 막 공사를 하지 않습니다. 이게 사전에 이제 계획하고 이제 검토를 하게 되는 거죠. 계획은 장비가 몇 대가 들어와서 어떤 동선을 통해서 이제 이동할 거고, 하루에 몇 개 정도 구멍을 뚫을 거다, 천공을 할 거다, 이런 다 계획하에 이제 공사를 하게 되는 거죠. 또 중요한 거는 이제 검토인데, 이제 안정성 검토라고 하는데요. 이게 쉽게 얘기해서 땅이 다 틀리기 때문에, 땅의 종류가 다 틀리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그 땅이 받을 수 있는 적정 재원의 장비가 들어와야 될 뿐만 아니라, 장비가 넘어지지 말라고 어떤 이제 장치 내지는 어떤 이제 복공판이라고 하는 이제 철판 같은 걸 깔게 되는데, 이 규격을 결정을 해서 이제 작업을 이제 하면은 좀 안정적으로 이제 할 수 있다. 이런 이제 계획 내지는 검토를 하고 나서 실제로 이제 공사를 하게 됩니다. 근데 이제 하다 보면은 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긴 있어요. 어떤 게 잘 안 되냐면은 이 사진을 보여드릴 텐데, 제가 아까 전에 이런 복공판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철판입니다. 이게 철판이 이제 바닥에 밀실하게 이제, 밀실하게 이제 붙어 있어야 되겠죠. 떠 있으면 안 되겠죠. 그러면은 장비가 지나가다가 이렇게 넘어질 수도 있겠고, 이 철판이 이제 잘 이게 밀실에 붙어야 되는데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이 중간으로 또 이제 장비가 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계획대로 이제 좀 잘 설치가 돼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철판의 이제 두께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두껍게 해야 되는데 현장에서 좀 이제 비용이나 이런 걸 좀 아끼려고 얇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근데 이런 것들이 안 될 경우 뉴스에서 본 것처럼 이렇게 넘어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상당히 있습니다. 또한 이것뿐만 아니라 자격이 된 사람들이 운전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막 운전을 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반드시 이런 장비에는 그런 면허증 같은 게 이제 붙어 있어요. 어떤 운전 기사분이 어떤 자격을 가지고 이제 운전을 하고 있다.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사전에 이제 수직도라고 해가지고 사전에 이런 수직도를 맞추고 나서 이제 작업을 하는데, 이런 것 없이 그냥 하게 되면 아무래도 삐딱한 상태에서 이제 막 하다 보면은 뭐 갑자기 암이 나오면 장비가 툭툭 이렇게 좀 움직일 수 있거든요. 뭐 그러면서 좀 이제 좀 넘어짐, 전도라고 하는데 뭐 그런 것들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현장에서 이제 이런 많은 노력을 하지만 좀 잘 안 된 부분이 있어서 아마 좀 이런 좀 사고가 있었던 것 같고요. 그렇지만 이제 사고는 발생됐지만 이제 앞으로 좀 더 이제 이런 발생되지 않도록 뭐 이런 많은 노력을 해야 되겠죠. 더 좀 뭐 제도적으로 좀 강화가 된다든지 아니면은 좀 더 현장에서 좀 더 이제 좀 더 좀 신경을 쓴다든지 하는 좀 그런 좀 변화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정말 중요한 장비인데 좀 그런 사고가 좀 발생돼서 좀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안타까운 마음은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좀 지나가다가 좀 이런 장비가 있으면 우리도 조금 이제 좀 조심할 필요는 있겠죠. 아무래도. 예, 그래서 딱 현장에서 좀 장비가 보인다, 저런 장비가 보인다 그러면 좀 조심하셔서 좀 다니시길 좀 바라고요. 오늘은 천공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